리샤는 사생활이 문란해요.
너?
증거 있어요?
제가 바로 증거입니다.
내 아내가 어떻게 1등이 되었는지 제가 모를 리가 없지 않습니까?
리샤가 사모님이라고요?
당장 사과하시죠.
오빠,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잘라버려.
싸우러 온 거라면 당장 나가주세요. 장사 방해하지 마시고요.
사과하기 전까진 니들은 날 쫓아낼 수가 없어.
내가 여기 점장이라고. 난 니들을 쫓아낼 수 있어.
실수하는 줄도 모르네요.
김 사장님, 지금 매장으로 오세요. 처리할 일이 있네요.
협박하는 거야? 우리 사장님한테 전화한다고 내가 쫄 줄 알아? 경찰 부르기 전에 빨리 꺼져. 그만둬.
사장님 등장.
사장님, 이놈들 아주 진상이에요. 바로 쫓아내겠습니다. 이 띨띨이 같은 놈. 이분은 판식그룹의 회장님, 이판식 회장님이시다. 이 쇼핑몰 전체가 이분 거야. 회장님이라고?
이제 정신이 드나 봅니다.
회장님, 아량을 베푸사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.
리샤, 이 일은 네가 처리해.
리샤, 아니 사모님, 예정을 생각해서라도 그래도 한 번만 봐주세요.
그건 안 되죠. 만약 제게 이런 신분이 없었다면 억울하게 잘렸겠죠? 집에서 반성하세요. 가자, 집에.
그리고 이 두 사람 알아서 처리하세요.
겁도 없이 까불더니 결국 잘리는군요.
빨리 안 꺼져?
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 구독하시고 채널에 놀러오세요.